바둑공부방입니다. 맥점 마스터 또 세 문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둘 차례고요. 자, 이 부분에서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생각하는 시간 갖겠습니다. 자, 흑이 둘 차례인데요. 요 돌이 지금 끊겨 있죠. 그래서 흑의 목표는 요 두 점을 잡던가 요 세 점을 잡던가인데, 뭐 세 점은 좀 잡기 힘들 것 같고요. 요 두 점을 잡아내는 그 맥점을 구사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수는 두 군데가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여기 빠지는 수도 되고 어차피 나중에 빠지는 수를 둬야 되기 때문에 뭐 큰 수는 없는데 이거 빠지면 이거 받겠죠. 혹시 모르는 그 수상자를 위해서 백은 꽉 받아야 될 겁니다. 자, 여기서 역시 수수는 마찬가지인데요. 여기 빠지는 게 선수가 되죠. 먹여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없고 이렇게 바로 막을 수도 없죠. 연단수로 떨어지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까지가 선수고 백은 뭐 두 점을 잡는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. 여기 돼 있다고 보면 그 다음 편합니다. 여기 찝고요. 여기 찝는 게 아니라 붙이고 이을 때 젖히고 살리려면 나가야 되는데요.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을 때 한 번 더 밀면 안 되죠. 이게 빠져갖고 이것은 오히려 요 흑이 잡힙니다. 자, 요 장면에서 이렇게 한 칸 띄면 장문입니다. 나갈 수가 없죠. 나가서 끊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잡혀버리죠. 자, 수수는 이걸 먼저 해도 상관이 없겠죠. 이걸 잇는다면 여기 내려 빠지고 막을 때 요 빠지는 것까지 선수가 돼서 젖히고 나갈 때 그 다음 여기까지가 여기 장문 뛰는 수까지 여기까지 읽어내야 이제 완벽하게 이 부분의 수를 다 읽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. 찍고. 자, 두 번째 형태입니다. 여기도 흑이 둘 차례고요. 과연 이 흑돌을 구출해낼 수 있는지 한번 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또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
자, 일단 첫 수는 끊어야겠죠. 끊고 단수입니다. 자, 이제 이쪽이 세수고요. 이쪽도 세수죠. 그러면 흑은 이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, 일단 뭐 이렇게 나가는 수는 어떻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놓는 수는, 자, 이렇게 놓고 여기 연결하는 수와 이쪽 맛보기라는 수인데요. 뭐 이렇게 한다면은 그냥 빠져버려서 이쪽 수상전하고 안 되죠. 그래서 요 미는 수는 그냥 요것도 안 되나요? 요거는 이제 이렇게 막을 수가 없죠. 단수 치고 붙여버리면 잡히니까 이건 백이 좀 무리 같고요. 어쨌든 지금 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만 놔도 더 이상 잡을 수가 없죠. 패는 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놔서 연결을 할 때 뭐 이렇게 패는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요. 일단 모양이 실패입니다. 그리고 한 칸 띄어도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한 칸 띄고 그러면 자, 이쪽으로 하는 것은 이게 내수가 되니까 안 되고, 그렇다면 여기를 붙이는 수도 있는 순간 내수죠. 그러면 끼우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잡고 일로 못 치죠. 이렇게 놔야 되는데요. 단수, 아, 요거는 안 되네요. 그렇죠? 자, 요걸 있는 거는 요로 쳐서 촉촉 비슷하게 잡히고, 따는 것도 그냥 단수 치고 이을 때 꽉 막아버리면 수상전이 안 되죠. 자, 어쨌든 뭐 요 상태에서 미는 수는 그냥 이렇게 나가도 그만이죠. 최소한 이거 패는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 모양인데 이건 흑의 실패죠. 자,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막는 것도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젖힐 때 이 수상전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요. 역시 이것도 패가 되죠. 있는 순간에는 뭐 꼬부려 버리면 이쪽 쪽이 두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떤 게 맥점일까요? 자, 여기서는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됩니다.
자, 여기를 내려가면 그냥 막으면 이 두 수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요. 요거는 바로 끊겨서 안 되죠. 자, 나오는 수가 이제 그나마 유력한 수인데 이건 이어주고, 여기 단수 칠 때 나오면은 이어서 네 수, 세 수 잡히지만 여기서 이걸 일로 끊으면 되죠. 딸 때 단수, 이을 때 그냥 꽉 조여버리면 수상전에서 한 수 빠릅니다. 자, 그래서 이 모양은 놓고 이을 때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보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놓으면 요거 놓았고요. 이렇게 빠지는 건 그냥 계속 뒤에서 막으면 그만이죠. 역시 두 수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놓고 이을 때 여기 갖다 붙이는 수로 요 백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445번입니다. 흑선으로 요 안에서 수를 내는 문제입니다. 자, 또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요 점을 이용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한번 뻗어봅니다. 자, 흑으로서는, 백으로서는 최대한 이렇게 공배를 조이는 게 이 두 점을 살리면서 이 수를 좀 메꿔놔야겠죠. 자, 그래서 어떤 수가 있느냐, 이걸 하나 찔러 두고요. 막을 때 이렇게 한 칸을 띱니다. 자, 이거 연결되면 안 되니까 어떤 차단을 해야 될 텐데, 자, 이때 이 수가 있다면 이제 여기를 끊는 수가 있죠. 단수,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 돌리고, 나오는 수는 여기 단수 칠 때 이렇게 따더라도 이 단수에 촉촉수로 떨어지게 되죠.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은 따는 게 그나마 최선이고요. 여기 단수 칠 때 여기 이을 수는 없죠. 패가 되니까, 아, 저기 잡히니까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잡히는 수가 남으니까, 물론 어차피 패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이 패가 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. 거의 외길인데요. 요거 선수 찌를 때 뭐 일단 백이 물러서는 건 빼고요. 최대한 백이 버틴다고 보고 이렇게 할 때 요 모양이 돼 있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기 일선 뛰는 수가 이 부분에서 맥점이 되겠습니다. 자, 뭐 이렇게나 이렇게나 차단을 할 때 요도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끊고 잡을 때 뒤로 치고 나오면 다 잡혔고요. 백도 이걸 따고 여기 단수 칠 때 어차피 이어봤자 끊겨서 계속 뭐 패맛이 남는 거니까 여기 따내서 이렇게 패가 나는 것이 이쪽의 모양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애초에 이 모양에서 여기 그 패 나는 수순까지 딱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네요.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놓고 놓을 때 이거 선수다. 이때 여기 일선 뛰는 수가 있다. 연결과 이쪽에 패 나는 맛을 맛보기로 하는 맥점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